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아로마티카 로즈마리 루트 인핸서 두피 에센스는 저렴한 가격에 두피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사용 후 두피 가려움과 건조감이 줄어들고 로즈마리 향이 심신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매일 꾸준히 사용하면 더욱 뛰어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아로마티카 수딩 알로에 베라 젤은 부드러운 사용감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겨울철 피부에 효과적입니다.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되어 민감한 피부에도 추천합니다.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아로마티카 로즈마리 스칼프 스크럽은 두피 각질 제거와 영양 공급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자연 유래 성분으로 두피를 시원하게 해주며 건강한 모발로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아로마티카 티트리 퓨리파잉 샴푸는 대용량 1L으로 사용이 편리하고 시원한 허브 아로마 향이 매력적입니다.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하며 순한 사용감으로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합니다. 환경을 고려한 리필 제품도 있어 지속 가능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아로마티카 로즈마리 스칼프 스케일링 샴푸는 두피 진정과 영양 공급에 효과적이며 온 가족이 사용하기 좋은 비건 제품입니다. 향도 상쾌하고 자극이 없어 만족스러운 사용감이 돋보입니다.